안녕하세요. HP 아루바의 한창훈입니다. 오늘은 무선 채널 관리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루바는 AirMatch라는 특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이 기능은 어떻게 동작하는지 그리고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채널은 어떻게 선정이 되나요? 어, 무선에 밴드가 이 점 사 기가, 오 기가, 육 기가 이렇게 밴드들이 있죠. 그 대, 어, 주파수 대역들, 대역들인데요. 이 주, 해당 주파수 대역에서 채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채널 중에 어떠한 채널을 선정하느냐에 따라서 무선의 품질이 좌우되기도 합니다. 무선은 다수의 채널 중에서 최적의 채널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이 이유는 어, 주변에 간섭이 많다든지 또는 duty cycle, 채널 utilization, utilization이 높다면 어, 데이터 통신을 할 때 원활한 통신을 할 수 없겠죠. 다른 어, device와 에이피가 사용량이 많기 때문에 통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최적의 채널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최적의 채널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에이피는 무선 환경을 주기적으로 스캔하게 되어 있습니다. 무선 환경이라고 하면 채널별로 돌아다니면서 계속 스캔 주기 타임에 맞추어 어, 환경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렇게 스캔을 통해서 분석한 그리고 수집한 이 환경들을 분석을 해서 어떠한 채널에 에이피가 서비스를 했을 때 가장 최적의 서비스를 할 수 있는지를 선택하게 되는 거죠. 이 최적의 채널을 선택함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알고리즘이 어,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vendor별 채널 선정의 알고리즘을 가지고 있고 이 알고리즘에 의해서 채널을 주기적으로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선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즉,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다수의 채널이 있고 그 채널을 주기적으로 스캔을 하며 스캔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품질 기준에 맞추어서 채널을 변경하는 것이 어, 무선 컨트롤러, 무선 에이피에서 어, 어, 최적의 채널을 찾는 알고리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좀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어, 어, 어떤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이 동일한 이 원은 무선을 서비스하는 최적의 어, coverage 사이즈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사이즈는 여러 개의 에이피가 위치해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어떤 일 번의 첫 번째 에이피가 일 번 채널을 이 정도의 cell coverage로 서비스를 하고 있고, 두 번째 에이피는 육 번 채널을 가지고 이 정도의 cell coverage, 그 다음 세 번째 에이피는 십일 번 채널에서 이 정도 cell coverage를 하고 있다고 이 점 사 기가에서 가정하겠습니다. 이 점 사 기가의 채널 일 번부터 십삼 번, 국내법에 의해서 일 번부터 십삼 번 중에서 비중첩 채널, 서로 채널이 중첩되지 않은 채널은 일 번, 육 번, 십일 번이 있게 되겠는데요. 만약에 하나의 공간에 에이피가 세 대만 있다면 일 번, 육 번, 십일 번 이렇게 채널을 설정을 하게 되면 가장 최적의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네 번째 에이피가 여기에 설치가 되어야 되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이렇게 에이피가 설치가 되어야 된다면 일 번 옆에 또 일 번을 놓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육 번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이곳에 육 번을 설치하게 되고 일 번보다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간섭이 없는 에이피의 채널을 선택하게 됩니다. 즉, 어, 인접한 채널이 가장 멀리 떨어져 있도록 채널을 선정하는 것이 최적의 채널 선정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일곱 개, 여덟, 아홉, 열 개의 에이피가 어, 하나의 공간에서 서비스를 할 때 채널의 최적의 분포는 이렇게 가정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주변에 에이피의 간섭을, 이 채널의 간섭을 일으키는 요소가 없다라는 가정하에 이것이 최적의 채널 cell planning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각 에이피는 주기적으로 채널을 스캔하게 됩니다. 아, 일 번 채널이 과연 지금 현재 이 상황에서 가장 최적의 서비스를 어, 할 수 있는 채널인지 아닌지를 주기적으로 어, 스캔하겠죠. 이 구조에서 열 개의 에이피가 있는 이 구조에서는 이 세팅이 가장 최적이라고 보여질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일 번 채널 옆에 저희가 관리할 수 없는 또 다른 에이피, 핫스팟이 될 수도 있고 주변에 다른 어, 에이피가 무선 채널 일 번을 서비스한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번 이 채널은 서로 중첩이 되고 간섭을 일으키니까 이 첫 번째 에이피의 입장에서는 일 번 채널을 지속적으로 서비스하는 것보다는 다른 채널로 변경하는 것이 서비스 어, 어, 품질의 확보가 된다고 여겨질 수 있겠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일 번 채널을 동시에 이렇게 간섭해서 쓰는 것보다는 다른 채널을 쓰기 위해서 채널을 변경을 하겠죠. 그래서 일 번 대신에 육 번을 변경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러면 보시면 일 번이 육 번으로 바뀌고요. 그 다음 육 번이 십일 번으로 바뀌게 되고 십일 번이 일 번으로 바뀌어야만 일 번과 일 번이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간섭을 덜 받는 채널로 바뀌게 되죠. 근데 여기에서 네 번째 에이피와 이 여섯 번째 에이피는 서로 간의 간섭을 일으키게 됩니다. 즉 여섯 번, 이 육 번 채널을 쓰고 있는 첫 번째 에이피와 이 네 번째 에이피는 육 번 채널을 기존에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에이피 입장에서도 서로 간섭을 일으킬 수 있는 요인으로 생각하게 되겠죠. 그래서 다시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육 번도 동일하게 여기 간섭이 있으니까 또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점차적으로 바뀌게 되면서 채널 하나의 간섭이, 예를 들어 이쪽에 채널 일 번의 채널에 과도한 간섭이 생긴다면 주르륵 바뀌게 되는 플립플롭 현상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만에 하나 여기에도 또 다른 채널에 간섭 요인이 생겼다라고 가정하면 이 십일 번 채널이 지금 이 서비스를 하는 것보다는 다른 채널로 변경하는 것이 더 좋다고 판단하여 또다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즉 실제로 이러한 채널의 변경 알고리즘은 무선 품질을 저하하거나 또 다른 불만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앞서 보여드린 이 채널 변경의 알고리즘은 그때그때마다 채널을 지속적으로 스캔을 하고 가장 최적의 채널을 찾는 알고리즘을 사용을 했을 때의 예시라고 보여주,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채널이 변경되는 이유가 뭔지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어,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는 세 개의 에이피가 있고 이 세 개의 에이피는 모두 동일한 채널에서 사용을 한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오렌지는 오렌지 단말을 다, 어, 서비스하고 있고요. 붉은, 예, 검정색은 검정색 단말하고 연결되어 있고 그린은 그린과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전부 다 동일한 채널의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어, 미디어의 그 에어 미디어의 통신 매개체로 사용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무선의 특징이 있는데요. 무선은 군대에서 무전기를 한 번이라도 사용해 보신 분은, 어, 이 통신 규칙에 대해서 잘 이해하실 겁니다. 어, 여기는 그 무선의 키를 잡고 여기는 호랑이 호랑이 독수리 나와라 오버하고 키를 놓쳐. 즉 나는 말을 다 했으니 그 다음 네가 말을 해라. 이 얘기는 한 번에 하나의 단말만 통신을 허가하는 씨에스엠에이 씨에이라는 어, 통신 규약 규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무선의 특징이며 무선에서는 어, 단방향 통신만 가능하고 동시에 여러 단말이 한꺼번에 통신을 하게 되면 collision이 생겨서 이 신호를 제대로 해석할 수 없게 되고 재전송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한 재전송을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단말이 통신하기 전에 주변에 다른 단말로부터 통신을 하고 있는 것이 있는지 없는지를 아, 리스닝을 하고 보내게 되죠. 예를 들어서 이 오렌지색의 단말이 헤비 유저예요. 이 헤비 유저가 지속적으로 많은 데이터를 사용한다라면 이 검정색과 이 green 에이피에 붙어 있는 이 단말은 어, 끼어들어서 통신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한 번에 한 명만 통신할 수 있는 곳에서 기회가 적어지는, 통신의 기회가 적어지니까 그만큼 품질은 저하가 되겠죠. 품질이 저하가 된다는 얘기는 이 두 검정색 단말과 이 green 에이피에 붙어 있는 단말은 통신할 수 없는 상태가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렌지색의 에이피의 채널을 이 지금 검정색과 green 에이피의 채널과 다른 에이피로 변경을 하게 돼주면, 지금 이거와 같이 변경하게 되면 어, 좀 더 수월한 어, 통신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주 채널이 변경되는 것은 품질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오렌지 에이피에 붙어있는 단말이 헤비 유저고 다른 에이피의 서비스에 영향을 주었고, 이 에이피 입장에서는 채널을 다른 채널로 바꾸는 것이 서비스 채널의 품질을 높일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여 이 오렌지 영역으로 다른 채널을 바꿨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이 경우에는 이 붙어있던 단말들이 모두 끊어지게 되고 다시 재접속을 하게 됩니다. 이유는 이 오렌지 에이피가 일 번 채널을 서비스하고 있다면 일 번 채널의 키, 그 채널을 어, 무선 A, 무선 어, 닉 장치에서 어, 맞춰가지고 통신을 하다가 갑자기 이 에이피가 채널을 바꾸니까 단말 입장에서는 통신 매개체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다시 스캔하고 재접속하고 인증하게 됩니다. 즉, 여기에 붙어있던 모든 단말들이 이 오렌지 에이피의 채널이 변경하는 순간 전체 다 떨어지고 재접속하는, 이렇게 재접속을 하면서, 재접속을 하면서 속도가 저하가 되고 단말이 혹은 단말이 비정상적으로 연결이 되거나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아루바의 AirMatch 채널 관리 기술은 어떠한 특화된 기능을 갖고 있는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컨트롤러가 있고요. 이 컨트롤러가 관리하는 에이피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피들은 주기적으로 무선의 채널을 돌아다니면서 스캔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든 에이피는 그 서비스하는 채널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인접 채널 및 다른 밴드의 채널까지 스캔을 지속적으로 하죠. 이렇게 정보를 습득한 것을 디비오하고 어, 이것을 최적의 채널로 선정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돌게 되는데요. 이것을 좀 더 어, 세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채널의 정보는 이십사 시간 동안 하루 종일 수집을 해요. 이 하루 종일은 어, 오 분 단위로 수집을 하게 되는데 오 분 단위로 모든 채널의 정보를 스캔해서 그 결과값을 데이터베이스로 저장을 하고 이 저장되어 있는 그 전체 수치의 분석 값에 의해서 새벽에 이 solver 알고리즘이라고 하는 알고리즘을 통해서 새벽에 채널을 선정하게 됩니다. 이 채널을 선정을 하게 돼서 새벽에 단 한 번 채널을 변경하게 됩니다. 이것에 갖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의 영역에서 어떤 에이피가 서비스를 함에 있어 이십사 시간 동안 누적을 해서 하루 종일 봤을 때 어, 최적의 채널의 값을 최적의 채널의 어, 위, 음, 채널, 최적의 채널을 선정하게 되고 그 최적의 채널을 어, 새벽에 선정 최적의 채널을 선정하게 되고요. 최적의 채널은 새벽에만 변경을 해서 어, 채널이 갑작스럽게 변경함에 따른 무선 서비스 품질의 저하 또는 단말이 갑자기 끊어지는 그러한 품질 이슈 부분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채널을 최적으로 선정을 했는데 만에 하나 주변에 어떠한 간섭도가 급격하게 높아져서 threshold를 넘어가게 된다면 물론 채널을 그때 변경을 하게 됩니다. 즉 어, 실시, 앞에 예를 드렸던 부분에 대해서는 실시간으로 채널이 가장 좋은 부분을 선택을 했다면 지금 airmatch, 아루바의 AirMatch는 최선의 선택, 예측은 과거의 데이터를 기준으로 선정을 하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Aruba AirMatch에 대한 간단한 어, 예를 말씀을 드렸고요. 이걸 통해서 조금이나마 어, 얕고 넓은 지식의 이해를 갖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